코드 번호는 1180번이고 80회 기출문제의 예, 문제 1번 한번 보겠습니다. 3월 21일 주주총회에서 주주들에게 2억 원의 현금 배당과 5천만 원의 주식 배당하기로 결의하였다. 여기는 결의를 한 건지 주식 배당과 현금 배당을 실행한 건지 잘 봐야 돼. 그지? 응. 주주총회에 결의한 거예요. 주주총회에서 지금. 그럼 우리 주주총회에서 결의하면 차변의 계정 과목이 이월 이익 잉여금이고 현금 배당 주기로 한 것은 계정 과목이 미지급 배당금 5천만 원이고 아, 현금 배당이 2억 원이구나. 2억. 그지? 2억 원의 현금 배당. 2억 원의 현금 배당이고 주식 배당은 5천만 원입니다. 5천만 원. 그러면 예, 결의할 때는 우리 주기로 한 거지 실제 준 거는 아니니까 미교부 주식 배당금 이렇게 처리를 해요. 차변에 이월 이익 잉여금은 2억 5천만 원이고 참고로 예, 주식 배당과 현금 배당을 예, 실시하면 대변에 있던 미지급 배당금이 차변으로 오고 대변에 현금이 나가는 거고 주식 배당은 차변에 미교부 주식 배당금이 오고 주식을 주니까 대변에 무슨 금? 자본금이 되는 겁니다.
선생님 저기 이익준비금 얘기는 그냥 신경 안 쓰면 돼요?
아, 해야지. 그치? 미안해요. 여기는 예, 이익준비금은 현금 배당이 10%니까 여기 이익준비금. 현금 배당이 2억 원이니까 2억 원에 10%면 2천만 원이 오고 그러면 여기가 차변에 이월 이익잉여금 2억 7천만 원이 되고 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6월 20일 전기 10월 20일 아마존 컴사에 수출한 물품에 대한 외상 매출금 10,000달러가 당기 6월 20일에 보통예금에 입금되었다. 전기말 외화자산 부채에 대한 평가는 기업회 기준에 따라 적정하게 이루어졌다. 관련 환율 정보를 참조해서 외상 매출금의 보통예금 입금에 대한 회계 처리하시오. 10,000달러에 대한 거고요.
전기에 발생한 건 달러당 1,100원이었는데 전기 말에 달러당 1,000원에 평가를 했네. 그지?
네.
그러면 장부상 환율은 달러당 1,000원입니다. 만 달러 곱하기 1,000원이면 1,000만 원이 장부가액이고, 회수시 환율은 달러당 1,050원이니까 1,050만 원이 회수액이에요. 그럼 환율이 오르는 바람에 돈을 더 받았네. 그지? 1,050만 원을 전부 다 무슨 예금으로? 보통 예금으로 받았고, 대변에 무슨 매출금? 외상 매출금. 거래처는 아마존 컴. 장부가액은 1,000만 원인데 1,050만 원 받았으니까 50만 원만큼 무슨 차익?
네.
외환 차익입니다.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고, 3번 9월 12일 내국신용장에 의해 원재료를 매입하고 다음 영세율 전자세금을 발급받았다. 대금은 현금 600만 원과 당좌예금 400만 원을 지급하고 나머지는 다음 달 말에 지급하기로 하다. 구입했으니까 매입이고 영세율 세금에서 수취했으니까 매입에 영세. 세금 계산서를 보니까 공급가액은 1,800만 원이고요. 거래처는 예, 그죠. 우리가 공급받는 자니까 예, 공급자는 영동 상사고, 전자 세금계산 수취했으니까 전자입력에 여. 대금은 보니까 현금도 있고 수표도 있고 외상도 있죠. 섞여 있으니까 분개유형은 혼합이고요. 매입은 영세 유형이 없어요. 그지? 매출만 영세 유형이 있고, 매입의 영세니까 부가세 대급금은 뜨지 않고, 매입이면 원재료가 뜨는데 실제 구입한 것도 원재료고요. 1,800만 원에 대해서 현금으로 600.
수표는 당좌예금 400만 원이고, 그러면 나머지 800만 원은 외상이죠. 외상으로 매입했으니까 외상 매입금 800만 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 9월 30일 볼게요. 9월 30일. 당사는 명절을 맞이해서 영업부 직원들에게 명절 선물 세트를 선물하기 위해 현주 상사로부터 선물 세트를 1,000만 원에 구매하고 법인카드로 결제하였다. 그러면 매입의 카가, 그지?
네.
매출의 건별 카가 현가는 무슨 대가? 공급대가. 예, 여기는 1,000만 원이 공급가액이 나온 거네. 부가세 별도니까, 그지? 그럼 공급대가 1,100만 원 입력하면 공급가액 1,000만 원과 부가세 100만 원 분리하고, 거래처는 현주 상사고 카드는 국민카드고 중개유형은 카드. 중개유형 카드. 매입의 카가니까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100만 원이 뜨고, 매입이면 원래가 원재료가 자동 뜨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구입한 건 직원들 선물 주는 거니까 복리 후생비, 그지? 판매비와 관리비 1,000만 원이고요. 대변에 카드 결제했으니까 미 지급금, 거래처는 국민 카드 1,100만 원이고요. 여기까지 필기하시고, 자, 86페이지에 이제 결산전표 문제 3-1번. 2021년 7월 1일 부성에게 5천만 원을 대여하고 연이율 10%를 받기로 하였다. 이자는 1년이 되는 날에 받기로 하였는데 2021년 12월 31일 현재 미수되었다. 이자 수익은 월할 계산하기로 한다. 대여금이 5천만 원이고 연 이율이 10%니까 1년치는 500만 원인데 7월 1일 날 우리가 빌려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단기분은 6개월이에요. 12분에 단기분 6개월.
그러면 250만 원 나오겠네요. 우리는 수익과 비용 무슨 주의니까? 발생주의니까 아직 안 받았어도 이번 연도 수익으로 인식을 해야 돼. 그래서 대변의 이자 수익 250만 원이고 아직 안 받았다. 무슨 수익? 미수 수익이란 얘기죠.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고, 두 번째, 제2기 확정 신고기간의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내용이 다음과 같다고 가정한다. 입력된 데이터는 무시하고 12월 31일 부가가치 신고와 관련한 관련 계정을 정리하는 회계 처리하시오. 우리 그 신고기간의 종료일마다 매출세액인 부가세 예수금하고 매입세액인 부가세 대금 정리해줘야 되죠. 예, 부가세 대급금은 차변합계가 얼마? 4,500만 원 있으니까 차변했던 부가세 대급금은 무슨 변? 대변의 부가세 대급금 4,500만 원이고 대변했던 부가세 예수금은 차변의 부가세 예수금 5천만 원이고, 근데 그 밑에 이제 기타가 있네. 기타. 제2기 예정신고 누락분은 확정신고에 포함해서 신고함으로써 발생한 가산세 70만 원 분개가 누락되었다. 가산세는 세금가, 공가, 판매비와 관리비 70만 원이고 납부할 세액은 미지급 세금으로 환급세액은 미수금 처리하시오. 그러면 예, 대변이 차변이 더 많고 대변이 모자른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머지가 무슨 세금? 미지급 세금. 원래는 가산세만 아니면 500만 원만 더 내면 되는데, 그지? 가산세까지 포함해서 얼마? 570만 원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고. 자, 볼게요. 3번. 다음 주어진 자료를 보고 결산 시 기계장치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계산하시오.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는 건데 취득원가가 2억 원이고 국고보조금이 얼마? 1억 원이 있네. 그지? 그러면 우리 취득했을 때를 좀 생각해 보면 취득했을 때 차변에 무슨 장치? 기계장치 2억 원, 그 다음에 국고보조금이 1억 원.
그 다음에 보통 예금 등, 뭐 현금 등이 1억 원이 나갔겠지, 그지?
네.
그럼 결과적으로 내 돈 주고 취득한 건 얼마예요? 1억 원인 거야, 그지? 결론은 여러분 보시면 내 돈 주고 취득한 것만 감가상각비 잡는 거야, 결론은 보면. 그치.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감가상각이 정액법이면 국고보조금 상각도 정액법입니다.
네.
감가상각 계산이 정액법. 취득원가 얼마를?
2억
2억 원을 내용연수 4년, 잔존가치는 없죠.
4년. 네.
그치? 그럼 1년에 얼마야 그러면?
5, 5, 5천.
5천? 5천만 원이고 이번 연도 7월 달에 취득했네?
네, 6개월.
그치? 그러면 12분의 6개월.
2,500.
2,500만 원이 되는 거고, 그럼 국고보조금 상각도 정액법, 정액법. 국고보조금 1억 원 나누기 내용연수 4년. 그럼 1년에 2,500만 원, 당기분은 12분의 6이니까 1,250만 원이 되는 거예요.
50만 원.
그럼 회계 처리하면 차변의 감가 상각비, 기계장치는 제조 원가 2,500만 원이고, 대변의 감가상각 이게 2,500만 원이고, 차변의 국고 보조금 1,250만 원이고, 국고보조금 없어지는 것만큼은 무슨 상각비? 감가 상각비를 없애는 거예요. 그러니까 2,500만 원 상각하고 1,250만 원 없으니까 1,250만 원만 남잖아. 그지? 그게 결국 뭐에 대한? 1억 원에 대한 감가상각비라는 얘기야, 결국은. 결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내 돈 주고 취득한 것만 감가상각 하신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돈 주고 산 게 결국 1억 원이잖아. 그러니까 감가상각비가 2,500에서 얼마를 빼니까 1,250만 원 빼니까 1,250만 원만 남지.
아, 국고보조금이랑 그거.
그렇지. 회계 처리 이렇게 해줘야 돼, 회계 처리는.
4번 보겠습니다. 4번. 당기 법인세 확정액은 300만 원이고 법인세 중간예납액은 100만 원이다. 법인세 중간예납 시, 그지? 선납세금 잡혀있겠죠, 그지? 그러면 차변에 법인세 등 300만 원이고 차변에 잡혀있는 선납세금이 무슨 변? 대변 가서 없어지고 나머지는 미지급 세금이 되는 거예요. 물론 얘는 일반 전표에 수동 결산해도 되고, 그지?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서 자동 결산해도 되고. 근데 이 문제 갖고 좀 참고로 적어보면 시험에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 잠깐만 봐봐요. 여기 있는 문제 갖고 응용하면 법인세 등 추계액은 300만 원이고 중간예납세 100만 원은 법인세 등으로 계상되어 있다. 지금 문제는 무슨 세금 계상된 경우야? 무슨 세금? 선납 세금 계상된 경우인데 중간예납세액이 법인세 등이라고 지금 했다는 얘기야 지금. 중간예납 했을 때 현금 등이 나가고 이미 무슨 세 등으로? 법인세 등으로 이미 잡힌 거야. 앞에 거는 무슨 세금 잡혔기 때문에 선납세금을 법인세에 옮겨준 거지. 근데 얘는 이미 법인세로 잡혀 있으니까 또 옮겨줄 필요는 없어요. 그럼 결산 시 추가 계상액. 추가 계상액이 얼마예요? 200만 원이지? 200만 원은 무슨 세금? 법인세 등 200만 원, 대변의 미지급 세금 200만 원. 이렇게 하는 문제가 나온 적도 있어. 여기까지 정리하시고.